감사합니다, 여러분. 자, 제가 어, 이게 블랙스가 목이 목을 상하게 해요, 노래가. 그래서 이제부터 저는 원래 항상 내일이 없게끔 공연을 했는데 이제는 좀 장기 공연을 할 수 있는 컨디션으로 노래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오늘 처음 들었어요. 그래서 좀, 좀 샤우팅을 하면서 목이 많이 가거든요. 아, 아! 이런 거 하면서. 그래서 이제 좀 최대한 샤우팅을 지-, 제-, 자제하고 다른 라인으로 노래를 좀 불러보려고 합니다. 내가 재연을 어떻게 했는지 까먹었어요. 재연 사이에 이런저런 콘서트에서 더데빌 노래를 불렀던 텐션이 남아있어서 한, 한 곡을 불렀던 텐션이 남아있어서 데뷔를 그런 식으로 삼 연째 했더니 블랙스를 했더니 금방 얘가 오네요. 타격이 오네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정신 차려야겠다. 삼월 십칠일까지 하려면. 그리고 바로 붙어서 강씨 아저씨가 기다리고 있어가지고, 아, 그 아저씨가 또 되게 또 온전한 목 상태에서도 부르기 힘든 노래들이 많아서 요즘 이렇게 약간 베리에이션들 하려고 합니다. 이게 여러분에게 낯설되 이상하게 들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또 다른 신선함으로 다가갈 수 있게끔 라인들 연구하고 찾아볼게요. 뭐 매일매일이 레어템이게 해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러다가 또 삘 꽂히면 할 수도 있어요. 워낙 그 텐션이 남아있기 때문에. 제가 지금 이걸 세 번째 하고 있잖아요. 아, 이게 텐션이 몸에 있는 텐션을 무시를 못하겠어요. 그리고 한 곡을 한 공연장에서 불렀던 경험들이 많아가지고 지금 아 이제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어흥 같은 것도 좀 지혜롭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목이 좀 많이 상처를 주는 발성이라 좀 조심스럽게 오늘같이 할 것 같아요. 당분간 그것이 없더라도 너무 너무 섭섭해들 하지 마시고 또 다른 재미를 찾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래요. 요즘에 요즘 계속 연습하고 공연하고 오느라고 정신이 없는데 아무튼 여러분 한 분 한 분 보며 감사함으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힘들만 하면 떠올려서 감사를 잊지 않게 그러고 있습니다. 아, 어떻게 좀 오늘 목이 잠기네. 음. 재밌게 보셨어요? 네.
감사합니다. 이제 저는 또 강씨 아저씨, 아, 무대에서 노래하고 연기하고 하는 시간보다 칼을 휘두르는 시간이 더 많은 역할. <laughs> 정말 거기 나오는 모든 남자애들이랑 다 싸우는 애들. 중요한 건 다 다르게. <laughs> 다 다르게. 얘는 왼쪽이었는지 얘는 오른쪽이었는지 지금 가물가물합니다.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. 재밌는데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있고요. 저 웃고 있지만 웃는 게 아니에요. 아, 이걸 어떻게 헤쳐나가야 될지 굉장한 homework입니다, 진짜. 잘 준비해 볼게요. 예전에 탭댄스 배우던 시절에 어떤 어려움이 올라오고 있어요. 아, 그래서 지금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데 잘 되겠죠, 뭐. 배우가 팬 앞에서, 팬 앞에서 이런 말 하는 배우가 많이 없겠다, 그죠? 멋있는 모습만 탁 보여주고 말 텐데, 그죠? 아, 감사합니다. 여러분 오늘도 너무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여러분의 함성 소리가 또 우리 배우들을 춤추게 했잖아요. 너무 감사합니다. 여러분 이렇게 해주니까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요. 독려합니다. 정말 감사드립니다. 좋은 공연 같이 만들어갈 수 있게끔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들의 그 아주 행복 가득한 안광이 느껴져요. 에너지가 느껴져, 느껴져. 굉장히. 그래서 보일 때 저도 이렇게 쳐다 쳐다보려고 하는데 그게 그런 게 있어요. 어떻게 하나 보자가 아니라 행복한 에너지를 쳐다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되게 좋아요. 그래서 아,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오늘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시고 또 무대 꽉 채워주시고 후끈후끈하게 공연 같이 할 수 있게 하셔서 감사합니다. 아, 목소리가 슬슬 가라앉음으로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. 네, 괜찮아요. 괜찮아요. 전 늘 그렇듯 내일 다시 생생해질 거예요. 감사합니다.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. 약간 지금 이상한데 초경인데 이거 빨리 떨, 떨어져야지. 조심하세요, 여러분. 들어가세요. 조심히 들어가세요.
안녕히 가세요.
바이바이. 안녕.